우회전 신호등, 적신호시 우회전 금지. 저 왜 가는 거야? 어? 가면 안 되죠. 누가 빵하는 거야 지금? 잘났네 얘네들이 진짜. 이렇게 우회전 신호 주잖아. 이때 가야죠. 뭘 잘났다고 빵빵해. 당연히 우회전 신호등, 한글을 모르나? 우회전 신호등 있으면 우회전 신호를 준다는 거예요. 그대로 따르셔야 됩니다. 근데 앞에 달 것 같아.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자신이 없어. 나는 around view도 없어. 그러면은 핸들 반대로 돌려서 살짝 후진. 그리고 다시 드라이브 오른쪽. 이해되시죠? 이렇게 우리 초보분들이 이제 운전을 오히려 찐 초보일 때는 괜찮은데, 오히려 이제 여러분들이 운전을 늘게 되면 과감해지면서 이제 그때부터 한 6개월, 1년 넘어가면서 이제 사고를 치기 시작해요, 여러분들이. 셔틀이 있으니까 흰색 차가 넘어오겠죠. 그 정도 이제 판단하고. 까만 차도 넘어오겠네? 그럼 그냥 내가 조금 미리 기다리는 게 좋지. 셔틀 출발했고, 우측 깜빡이. 사람이 우리를 안 보고 있을 땐 내가 신경을 써야 됩니다. 특히 겨울에 이제 뭐 파카 같은 거 입고 막 귀마개 하고 이러면 하나도 안 들려요, 차가 오는지. 그리고 요즘에 전기차, 하이브리드 차 얼마나 조용해. 신호 잘 보고 지그재그 차로 서행. 각별히 신경 쓰셔야 됩니다. 지그재그. 뭐 학교 주변이라든가 번화가, 보행자가 많은 구간, 각별히 이제 감속, 서행하라는 표시요. 뭐 다이아몬드도 횡단보도 예고 표시로 서행, 운행하라는 얘기고. 이화 여대 쪽으로 한번 해서 가봐도 되겠다. 그래서 오른쪽에 차 안 오죠? 한 칸 이동. 이대 쪽으로 해서 명물거리로 해서 가봐야 되겠다. 여기 우회전이죠. 이대역 앞입니다. 조심조심 교통소음 사람 있나 보고. 오케이. 왼쪽에 직진차 오는 숄더 체크 한번 해주고, 오른쪽 딱 들어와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빨리 전방 주시하셔야지. 또 왼쪽에 차 오는지 그냥 하염없이 보고 있으면 안 된다는 얘기야. 하염없이. 여기는 딱 오른쪽에도 지금 보조신호가 있잖아요. 그죠? 이게 녹색으로 바뀌고 진행을 해야 돼요. 근데 보행자들이 막 무단횡단 할 수 있어서 우리 운전자가 신경을 써줘야 돼요. 여기는 일방통행인데 쟤는 왜 일로 오는 거지?
아니 저렇게 자기 편하자고 다니는 사람들은 뭘까? 분명히 이렇게 크게 일방통행이 써있는데 실수 같진 않고 이제 본인이 이 주차장이 뒤에 가깝겠지. 그러니까 저렇게 일방통행 안 지키는 거죠. 다 일방통행 좌회전 금지 다 바닥에도 써있고 표지판도 이렇게 많이 만들어주고 그런 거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이제 왼쪽 방향으로 갑니다. 보행자 각별히 신경 쓰고, 특히 이제 등지고 가는 보행자들, 우리를 보고 바라보고 오는 분들은 우리를 어쨌든 신경은 쓰지만 등지고 가는 보행자들은 우리가 정말 신경을 여러분들이 많이 써주셔야 됩니다. 심심한데 회전교차로는 한번 돌아볼까요? 나는 그냥 원래 쭉 가면 돼. 쭉 가면 되는데 회전교차로 진입 요령도 또 오랜만에 알려드릴게요. 반시계 방향으로 회전을 하잖아. 그러니까 좌측 깜빡이를 켜는 거야. 여기서 우측 깜빡이 켜야 되지 않아? 이런 분들이 있는데 우리가 지금 왼쪽으로 회전이야. 오른쪽이 아니라 왼쪽으로 이렇게 싹싹싹싹싹싹싹 회전을 해야 돼. 근데 얘가 기다려주네? 그러면 들어가도 돼. 그러니까 서로 눈치 봐야 돼요. 회전차가 우선이지만 실상 뭐 그렇게 막 또 내가 우선이라고 잘 안 지켜주니까 내가 이렇게 숄더 체크도 하면서 이렇게 회전을 해줘야 된다는 얘기야. 이해되시죠? 얘는 왜 이렇게 가 있지? 이 안전지대에서 저렇게 변경하려고 그러면 안 돼. 이렇게 회전. 회전차가 우선, 좌측 깜빡이 켜고 회전. 좌측 깜빡이 켜고 회전을 하는 거예요. 이렇게 반시계 방향으로. 그냥 하루 종일 돌아도 돼. 이런 식으로 집에 가기 싫은 분들은 하루 종일 도세요. 그리고 나갈 때 이제 이렇게 우측 깜빡이를 켜고 내가 오른쪽으로 이제 빠져나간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뭐 1시 방향, 뭐 1시 방향에 나갈 수도 있고 3시 방향에 나갈 수도 있고 길마다 틀리겠지. 뭐 동그란 시계로 쳤을 때 뭐 9시 방향, 그죠? 그러니까 내가 빠져나갈 때는 미리 우측 깜빡이 켜고, 근데 이거를 잘 안 지키고 또 이게 빨리빨리 깜빡이가 이렇게 손으로 안 될 거야. 여기 사고 났나 보다. 이렇게 옆차는 빨리 들어오려면 빨빨빨빨빨 들어오세요. 오케이, 이 두 대가 지금 사고 난 거 같죠? 큰 사고 같진 않은데 이제 오른쪽으로 가는데, 아, 여기가 좀 헷갈릴 수 있어. 여기가 우회전 트럭이 지금 두 개죠. 근데 내가 우회전을 해서 바로 좌회전을 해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어떻게 한다? 그리고 지금 우회전 신호가 있는데 쟤는 왜 가는 거야? 우회전 신호등이 있잖아요. 그죠? 우회전 신호등, 적신호시 우회전 금지. 저 왜 가는 거야?
어? 가면 안 되죠. 누가 빵하는 거야 지금? 잘났네 얘네들이 진짜. 이렇게 우회전 신호 주잖아. 이때 가야죠. 어? 뭘 잘났다고 빵빵해. 당연히 우회전 신호등, 한글을 모르나? 우회전 신호등 있으면 우회전 신호를 준다는 거예요. 그대로 따르셔야 됩니다. 수색교 앞도 요즘에 이제 우회전 신호를 주고 있고, 지금 여기도 지금 이렇게 복잡한 데는 우회전 신호를 준단 말이에요. 우회전 신호가 없는 줄 알았어 이런 분들이 있어요. 우회전 신호도 있어요, 여러분. 의외로 많아요. 두 대씩 좌회전 신호 잘 보세요. 앞차만 따라가다가 큰일 나요. 앞에 연대 세브란스 왼쪽 복잡한 데죠. 세브란스 가는 애들은 이쪽 붙을 거고, 우리는 이쪽으로 붙이면서 이렇게 숄더 체크를 이럴 땐 좀 해주셔야 됩니다. 왜? 이렇게 막 끼어든 애들이 있어. 막 가로 본능. 그래 밀리니까 숄더 체크를 이렇게 싹싹싹싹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그러니까 서로 이렇게 비좁고 복잡할 때는 서행하면서 서행만 하면 우리가 다 볼 수 있어요. 빠르면은 놓칠 수 있지만 이렇게 복잡한 데서는 조금 서행하면 숄더 체크도 가능하잖아. 그죠? 그러니까 조금 위험한 데는 계속 속도를 줄이면서 좌우를 보셔야 됩니다. 숄더 체크가 필요할 때는 꼭 하셔야 돼요. 어려워요 이런 분들은, 아니 그러면 뭐 평생 운전할 건데 숄더 체크 어려워도 연습을 해놔야지. 어렵다고 안 하면 돼요, 안 돼요? 어려워도 해야죠, 연습을. 이제 우리 직진하고 이제 우측으로 변경 하나 해야 되는데, 여기 신호 앞에서는 하지 마세요. 들어가다 신호 바뀔 수 있어서. 여기 연대 앞이고요. 좀 지나서 오른쪽 차간거리 어때요? 오른쪽 차간거리 괜찮죠? 우측 깜빡이. 근데 얘도 좀 들어올 수 있어요. 옆도 봐줘야 돼. 나 무서워서 못 들어가겠는데? 무서워요. 못 들어가겠어요. 더 가겠어요. 직진하겠어요. 근데 계속 신호 보면서 노래해야지. 언제쯤 들어가 볼까? 오른쪽 차 빠졌네? 그럼 지금. 아, 이 소리 너무 싫어. 삐비 삐비. 직진. 이제 계속 수색 방향으로 제가 직진을 하고 있습니다. 수색은 계속 직진이래요. 고가로 올라가지 않고 고가차도 옆길로 빠질 거예요.
방어 요인이 너무 많아. 그래서 고속도로 한 3시간 한 거랑 시내 주행 한 4, 50분 한 거랑 거의 맞먹을 것 같아요. 신경 써야 될 게 너무 많아. 신호 놓치면 안 돼요. 바닥에 지정차로 놓치면 안 돼요. 옆차들 갑자기 나한테 끼어드는 애들 놓치면 안 돼요. 그죠? 그리고 뭐 보행자 놓치면 안 돼요. 또 뭐 갑툭튀 갑자기 들어왔다가 또 선 쏠리는 애들. 내가 너무너무 신경 써야 될 게 많기 때문에 시내 주행이 진짜 어렵습니다, 여러분. 이제 고가차도 옆길로 한 300-400m 가서 스멀스멀 움직이면 일단 신경 쓰세요. 들어올 수 있으니까. 어쨌든 신호받고 가는 본선차로 직진차가 우선이긴 합니다. 이제 오른쪽으로 빠져야 돼요. 우리 고가차도 옆길로. 오른쪽에 차 없으면 저 빠르다. 빨리 밟아! 밟아! 제가 막 달려오면 밟아야 돼요. 가던 속도대로 가면 제가 빵 하는 거야. 이미 들어가고 있는데 막 밟는 거야, 제가. 그럼 난 더 밟아. 앞이 뚫렸으니까. 거기서 나오지 말고 이미 들어왔으면 막 밟아주세요. 흐름을 맞춰서만 가시면 돼. 봐봐. 그새 또 왼쪽으로 치고 오죠. 이런 거예요. 인생이 이래요, 여러분. 운전 잘해야 돼요, 여러분들이. 억울하지 않으려면. 이게 당할 수 있다. 내가 잘 보고 잘 알고 기본기 연습도 잘 해놓고 신호체계도 잘 알고 눈치 보지 않고 다니려면.